아이고.
<laughs>
그만 탈까? 무서워, 무서워, 무서워. 너무 셌어. 너무 세, 너무 세, 너무 세. 너무 세, 너무 세, 너무 세. 따뜻.
세게! 동영상.
세게. 슈! 잡았다! 슈! 잡았다! 슈! 잡았다! 슈! 잡았다! 슈! 응? 내릴래? 그만.
내리자, 아빠랑 씻자. 첨벙첨벙 하자.
어프어프 하러 갈래? 어프어프.
어푸 어푸.
어프어프? 아, 이뻐? 잡았다! 아이고! 우, 무서워, 무서워, 무서워.
참 좋다, 좋아.
이제 그만.